안녕하세요. 모터시티의 허경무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16년식 미니쿠퍼SD 3도어 차량이고요. 일단 내부 설명 앞서서 전체적인 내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쪽 보시면은 LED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아래쪽에도 안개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랑 이 프레임 쪽 다 크롬 죽이기 작업이 완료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휠도 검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도 보시면은 마모 상태가 아주 준수한 편이라서 거의 새 타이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완전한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이쪽 운전석 앞쪽 휀다 쪽에 판금 이력이 있고 운전석 쪽에 도어 교체한 이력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도 완벽하게 말끔하게 수리가 잘 되어서 아무 이상이 없는 상태고요. 뒤쪽 트렁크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쪽 레버를 당겨서 뒷좌석을 폴딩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들춰보시면은 안쪽에는 수납 공간이 별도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뒤쪽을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그리고 미니 같은 경우에는 차량 자체가 시동이 걸려 있을 때는 주유구 캡이 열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주유를 하실 때 만약에 주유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시동을 끄시고 여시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안테나도 정말 귀엽게 튜닝이 되었네요. 제 마음에 쏙 듭니다. 일단 간단한 외관 설명 마쳐드렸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 차주분께서 이제 미니쿠퍼 동호회를 활동을 되게 활발히 하신 분이라서 차량에 대한 애정도가 상당히 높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그럼 이제 외관 설명 마치겠고 이제 내부 쪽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아래쪽 보시면은 스마트 키가 아래쪽에 있습니다. 시동 거는 방식은 똑같은데 레버 형식이라서 이제 시동 거실 때 레버를 아래로 내리시면 이렇게 시동이 걸리고요.
이제 앞쪽 계기판 한번 보실게요. 앞쪽 계기판 보시면은 실키로수가 71,746km라고 나오네요. 핸들 쪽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른쪽 편 보시면은 핸들 리모컨이 있습니다. 볼륨 버튼이라던가 이런 게 있고요. 왼쪽 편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센터 fascia 쪽에 이 LED 조명 보시면은 양쪽 도어에도 이렇게 LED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레버를 이용하셔가지고 레버를 당겨주시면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색깔이 여러 가지로 바뀌고요. 도어의 LED도 똑같이 색깔이 변합니다. 그러니까 아래쪽은 풀 오토 듀얼 에어컨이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온도에 따라서 LED도 변하는 게 보이시나요? 그리고 이 위쪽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화면에는 이제 센서가 있는 거고요. 이상 없이 작동이 잘 됩니다. 그리고 이 앞쪽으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컨트롤러가 있고요. 메뉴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어봉 쪽을 보시면은 이제 드라이빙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뀌죠? 전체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쿠페로 나온 차량이라서 내부가 그렇게 넓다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미니만의 감성이 잘 살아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이제 이상으로 차량 내부 설명에 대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차량 외관이랑 내관 모두 설명을 마쳤고요. 차량에 대해서 총평을 하자면은 이 차량은 2016년식 미니쿠퍼SD 3도어 차량이고요. 가격은 2150만원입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쪽에 휀다 판금 이력이 있고요. 운전석 도어 쪽에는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직접 매입해오고 성능도 다 점검해보고 이런 차량으로서 차량 상태 정말 저희가 자부할 수 있고요. 저희 상사는 또 공업사도 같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만약에 차를 구매하실 의향이 있다면 저희가 공업사를 모시고 가서라도 다 같이 확인을 해줄 수 있고 정말 공업사 보증이 되는 차량입니다. 나중에 또 들리셔가지고 차량을 구매하게 되시면 저희가 많은 건 못해드려도 엔진오일 정도는 갈아드릴 수 있고 세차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무상으로요. 이상으로 차량 설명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터씨티 허경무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